조선 중종 때 좌의정을 지낸 김안로, 연안김씨 김안로는 역적이 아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역사란 이긴 자들의 편에서 기록될 뿐 진실은 없는 것입니다. 역사에 진실은 없습니다. 이긴 자들의 편일 뿐이죠. 김안로를 흉적이라고, 흉한 도적이라고 한 권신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사헌 성세창, 대사간 유인숙, 좌의정 홍은필, 우의정 김극성, 우찬성 윤인경, 좌찬성 소세양, 좌참찬 김안국, 우참찬 정옥형, 특진관 상진, 참찬관 이역손. 이 외에도 더 많이 있는데 조선왕조실록을 근거로 하였습니다. 김안로에게 죄가 있다면 싸움에서 진 것뿐입니다. 조선시대는 4대 사화가 있습니다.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 이 네 번의 사화로 얼마나 많은 선비들과 관리들이 죽임을 당했습니까? 역사는 이긴 자들의 편입니다. 그런데 김안로가 사화의 중심에 서 있었던 적이 있는가요? 없다는 것입니다. 기묘사화로 조광조 일파가 죽임을 당할 때 김안로도 조광조 일파로 연루되어 귀양을 갔습니다. 이런 김안로가 중종 이후에 그 후손들인 12대가 내려갈 때 순조 때까지도 김안로의 이름이 조선왕조실록에 거론됩니다. 김안로의 제목은 문정왕후를 폐위시키려 했다는 죄입니다. 이게 무슨 죄가 되느냐고 저는 중종 임금에게 묻고 싶습니다. 김안로가 문정왕후를 폐위시키려고 했던 것이 무슨 죄가 되느냐고, 당신의 맏아들을 지키려 했던 김안로가 무슨 죄가 되느냐고 중종 임금에게 묻고 싶은 것입니다. 중종 임금 자신의 장남인 이호를 지키려고 했던 것이 영고죄인가요? 문정왕후는 자신의 아들 후일 명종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서 왕세자 이호가 왕이 된 이후에 9개월 만에 독살시키지 않았습니까? 중종의 아들을 독살시켜서 죽인 거예요. 자기 아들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럼 누가 더 큰 죄를 졌습니까? 김안로가 문정왕후를 폐위시키려 모의한 죄가 그리 큰 죄입니까? 역사는 항상 이긴 자의 편에서 쓰여져 왔습니다. 권력을 가지려고 서로 아기다툼을 한 것이 조선 관료들의 시대가 아니던가요?
선조의 죽음도 광해군과 이첨, 계씨 이 세 사람과 관련이 있습니다. 계씨라는 김상국은 개똥이라고 불리죠. 이 여자와 관계가 있습니다. 선조의 죽음도. 그리고 영조가 임금이 됐는데 영조 이전은 경종이죠. 경종 때 경종의 죽음도 영조와 관련이 있다고 하여 영조도 의심을 벗지 못하고 굉장히 괴롭힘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조의 죽음은 이 영조의 마지막 왕비인 정순왕후에서 저질러진 것입니다. 정순왕후가 독살을 한 것이죠. 조선시대도 왕권을 위해서 이렇게 왕도 독살을 시키는 것입니다. 김안로는 순전히 중종의 첫아들 이호를 구하기 위해서 문정왕후를 폐위시키려했던 폐위 사건의 미수범일 뿐입니다. 권력을 계속 차지하려고 권신들과의 싸움은 언제든지 있었습니다. 죽이고 귀양 보내는 일은 허다했습니다. 왜 유독 김안로만 가지고 그러느냐는 이야기입니다. 중종 임금은 12명의 비빈을 둡니다. 12명의 여자가 맛은 각각 달랐겠죠. 첫째 부인은 단경왕후 신씨, 둘째는 장경왕후 윤씨인데 효혜공주와 인종을 낳았습니다. 셋째는 문정왕후인데 경원대군과 공주 4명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빈이 3명, 귀인이 1명, 숙의가 5명, 모두 12명입니다. 중종은 1488년생인데 첫 자식은 경빈 박씨에서 복성군을 낳았습니다. 다음에 왕비에게서 23살 때 난 첫 번째 자식이 효혜공주이며 4년 뒤에 1515년에 2호 후일 인종이 태어납니다. 중종의 첫 번째 아들은 복성군입니다. 1508년에 태어났었죠. 그 인종보다는 7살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복성군을 세자로 만들겠다는 이런 무리들이 있었겠죠. 김안로는 이것이 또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아들 김희를 시켜서 동궁전에 죽은 쥐를 갖다 던져놓는 작서이변을 일으킵니다. 김희는 덕혜공주의 남편이죠. 그러니까 중종의 첫 번째 딸 덕혜공주의 남편입니다. 결국엔 이 사건으로 경빈박씨와 복성군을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죄란 것도 이게 사실은 죄죠. 김안로의 죄. 하지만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별별 짓을 다 하는 것이죠.
김안로는 1522년 아들 김희가 덕혜공주와의 부모가 된 후에 덕혜공주의 동생 이호를 지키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허다하게 일어났습니다. 김안로가 죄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역사에서 정권 다툼에서 졌기 때문에 죄가 생기는 것이죠. 오직 며느리 친동생이 왕이 되게 하려고 이를 방해하는 무리들은 전부 다 제거하는 것이죠. 저는 조선시대 역사에서 이것이 죄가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느 시대에 평온한 게 있었습니까? 잡아 죽이고 죽임을 당하고 다 이런 시간이 조선시대였습니다. 조선시대는 물고 물리고 뜯기는 정쟁 속에서 살아가는데 그게 관료들의 일이었습니다. 누구의 편에 줄을 서느냐에 따라서 명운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조선사회였습니다. 누가 옳다 그르다 할 것이 없는 게 조선의 역사였습니다. 김안로는 중종의 첫 번째 사돈이 됩니다. 덕혜공주의 시아버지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권력의 중심으로 서서히 빨려 들어가면서 반대파들을 제거합니다. 문제는 동궁 이호였습니다. 이호의 어머니 장경왕후는 이호를 낳고 6살 6일째 6일 만에 세상을 떠납니다. 이호를 지켜줄 사람은 없습니다. 장경왕후의 신형 쪽에서 이호를 좀 지켜줬죠. 그 이후에 문정왕후는 1517년 왕비로 책봉됩니다. 이때 이호는 3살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호를 친자식처럼 잘 보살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호가 20살 때까지 아주 잘 대해줬던 것이죠. 1534년에 자기가 아들을 낳으니까 이때부터는 마음이 달라져가지고 자신의 아들을 왕위에 올리기 위해서 이호를, 세자 이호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문정왕후는 조선의 2대 악녀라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어린 시절부터 세자 이호의 스승은 황사우였습니다. 중종은 천재였던 황사우를 이호의 뒷배경으로 하기 위해서 1529년 44살밖에 되지 않은 황사우를 사관은 대사관으로 특별 승진을 시킵니다. 이에 많은 신하들이 반대를 하죠. 반대를 하지만은 황사우는 그럴 자격이 있다 하면서 더 이상 말하지 말라 하고 입을 막아버립니다. 이만큼 중종은 황사우에 대한 애정이 깊었다는 것이죠. 이때 동궁 이호는 15살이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보면은 황사우가 김안로 편에 서서 아부를 떨어가지고 승진이 빨랐다. 이건 틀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때는 김안로가 귀양을 가 있을 때입니다. 귀양을 가 있는 김안로가 무슨 힘을 써가지고 황사호가 특별 승진을 했습니까? 그만큼 능력이 인정됐으니까 중종이 사랑을 준 것이죠. 황사호의 부인 영일오씨, 그 영일오씨의 외사촌 오빠가 김안로입니다. 그러니까 황사호의 특진은 귀양가 있는 김안로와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데 순전히 중종을 배려했습니다. 이것은 세자인 이호를 지키려는 애틋한 중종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1534년 문정왕후 윤씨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때부터 역사는 꼬이기 시작합니다. 문정왕후는 20살이 된 세자 이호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중종이 있을 때는 잘해주는 척하다가 안 보이면 죽일 것처럼 괴롭히는 것이죠. 그런데 신하들은 이런 사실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김안로는 문정왕후가 자신의 소생을 왕후로 하려 하는 움직임이 포착되니까 후일을 걱정해야 됐습니다. 김안로가 천재했던 황사호를 의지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중종의 총애를 받고 있는 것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황사호가 이조 판서 제수를 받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1536년 3월 13일에 고향에 갔다가 고향의 풍계에서 그만 죽음을 맞습니다. 이때 황사호가 사망하지 않았더라면 조선의 역사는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중종의 아킬레스는 왕비를 한번 뺏긴 것이죠. 단경왕후를 뺏긴 것이죠. 신하들에게. 그런 중종의 마음을 읽고 있었던 황사호는 절대 문정왕후 폐위 사건 같은 것은 벌리지 못하게 했을 겁니다. 3살짜리밖에 안 되는 우선 문정왕후의 자식을 걱정을 해가지고 문정왕후 폐위 사건을 벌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김안로 입장에서는 싱크탱크가 사라진 것이죠. 그래서 김안로는 세자인 이호를 지키기 위해서 허황, 최무택과 함께 문정왕후 폐위 사건을 모의를 합니다. 그때가 1537년입니다. 황사호가 사망한 지 1년 7개월 뒤입니다. 세자 이호의 나이가 23살입니다. 문정왕후의 아들은 불과 3살입니다. 3살짜리 아이가 무서워서, 아니 이 아이가 왕이 될까봐 문정왕후를 폐위시키려 했던 김안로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짓을 저질렀습니다. 이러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문정왕후 측에 들어갔고 문정왕후 폐위 사건은 미수에 그치고 맙니다.
불같이 노한 중종은 김안로를 잡아들여서 1537년에 자신의 사돈인 김안로를 역모죄를 물어가지고 사약을 내립니다. 그래서 김안로는 죽었습니다. 김안로의 죽음에 김안로의 반대파들은 얼씨구나하고 제사상을 만난 양 김안로, 최무택, 허황을 흉적, 삼흉 운운하면서 연일 조선왕조실록에 김안로를 욕하고 있는 것이 계속 수없이 반복됩니다. 그 욕은 중종 이후에도 정조의 아들 순종 때까지 김안로를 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를 봐도 김안로에게 피해를 입은 관리들은 몇 명 되지 않습니다. 기축옥사 때 정철은 무려 1000명을 처형하거나 귀양을 보냅니다. 김안로의 행패는 정철에 비하면 조족지혈입니다. 정치란 이렇게 진흙탕인데 김안로의 죄가 뭐가 그렇게 크다 말입니까? 세자인 이호를 지키기 위하여 문정왕후 폐위 사건을 계획한 것이 역모입니까? 중종은 자기 자신의 큰아들을 왕위에 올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습니까? 김안로가 비록 며느리의 친동생을 왕위에 올리고 권력을 계속 갖겠다는 욕심을 가졌겠지만 이런 욕심은 조선시대 관리들에게는 누구든지 다 있었던 것입니다. 중종 자신은 어땠습니까? 영산군을 몰아낸 박원종 일파를 그 일파의 눈치를 보다가 주눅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이들을 견제하고 제거할까 고민을 하다가 조광조를 기용해서 사림을 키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슬슬 훈구파들을 몰아냈죠. 그런데 조광조의 도학정치, 중종의 숨을 쉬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조광조 앞에 있으면은 숨쉬기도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중종은 조광조를 제거하려고 다른 신하들에게 나뭇잎에 꿀을 발라가지고 조씨가 왕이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이런 모략을 만들어가지고 조광조에게 죄를 씌워서 기묘사화를 만들어서 많은 시간을 죽입니다. 많은 시간을 죽이는 거죠. 왕이란 이렇듯 신하들이 세력이 커지고 신하들이 불편해지면 신하들을 죽이는 것이 역사였습니다. 12명의 비와 빈을 두면서 20명을 자식을 낳고 천수를 하고 붕어를 합니다. 1544년 명을 거두었지만 불과 48년 뒤에 임진왜란이 일어날 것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한양에 온 일본놈 왜장 고니시가 한강을 건너지 못하게 되니까, 왜냐하면 조선군이 이제 막았죠. 그래서 한강에서 약간의 부상을 당했습니다. 고니시 이놈은 화가 나가지고 그야말로 그렇게 내려와가지고 선정릉, 선조와 성종과 중종이 있는 묘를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성종과 중종의 묘 시신을 꺼내가지고 그야말로 부관참시한 거죠. 그리고 그걸 불태워버렸습니다. 불태웠는데 그것이 불태운 것이 남아있는지 없는지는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선정릉에는 중종의 시신과 성종의 시신은 없는 것입니다. 조선의 왕릉 중에서 시신이 없는 것은 중종의 시신과 성종의 시신입니다. 중종의 인생도 결과적으로는 사회는 이렇게 됐습니다. 역사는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김안로가 자신의 첫 번째 아들 인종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왕비인 문정왕후를 폐위시키려했던 것이 무슨 큰 죄가 됩니까? 결과적으로 김안로를 죽이게 되고 문정왕후가 왕위에 오르니까 문정왕후는 인종을, 자신의 첫 아들을 9개월 만에, 왕이 된 지 9개월 만에 독살시키고 어린 명종을 내세운 이후에 수렴청정을 하다가 명종도 나이가 먹으니까 왕이 됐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토록 강남의 봉원사에 가서 보우라는 스님과 무슨 짓거리를 했는지 모르지만 빌고 또 빌었습니다. 내 자식 잘 되게 해달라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명종은 자식도 낳지 못하고 후사도 잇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문정왕후가 부처님에게 빌면 뭐합니까? 그 죄를 받는 것이죠. 중종은 어떻습니까? 지금 어떤 역사를 가졌나요? 시신도 보존하지 못한 왕이 중종입니다. 네, 오늘은 김안로의 행위는 권력 다툼에서 진 것이지 무슨 큰 죽을 죄를 진 것은 아니다. 조선시대에 많은 죽고 죽임에서 김안로의 죄는 그렇게 큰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김안로는 역모죄를 저질렀는가, 이런 내용을 한번 이야기로 꾸며봤습니다. 감사합니다.